주관절이 자꾸 앞으로 내회전이 들어가요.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내회전으로 안쪽으로 말려요. 그거는 누구나 다 반사적인 본능이에요. 타겟팅이 거기입니다. 네. 손 여기서 좀 팔 올려보세요. 자, 여기서 주관절 외회전이 견갑골을 retraction을 주는 거예요. 주관절 외회전만 하면 견갑골이 retraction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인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관절 외회전한 상태에서 그대로 플라이 신장성을 주는데 이때 자, 그대로 잡아보세요. 자, 타겟팅이 거기입니다. 네. 여기서 좀 더 저항을 실어주는 거는 지금 한 번에 잡을 수는 없는 것 자체가 지금 주관절이 자꾸 앞으로 내회전이 들어가요. 위에서 보시면 돼, 보시면 그게 나와요. 주관절이 외회전으로 해서 가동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내회전으로 안쪽으로 말려요. 그거는 누구나 다 반사적인 본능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저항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외회전으로 자꾸 떨어져야 돼요. 중량이 지금 육 킬로그램죠. 사 킬로그램짜리.
어깨가 아픈 사람들은 만약에 이 동작을 하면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어깨 아프신 분들은 여기에서 플라이라는 동작으로 안 하고 기구나 머신을 이용해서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통증이 외완근이라고 하는 통증이 제일 심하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전면 삼각근과 상완 이두근에 있는 부위인데 그 부분이 찢어질 것 같은 통증을 느낀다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자세를 먼저 습관화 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중량을 다루지 않고 모셔닝만 먼저 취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가동 범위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범위가 많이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장성을 느낄 수 있는 범위가 이까지다라고 하면 이까지만 내려가는 게 맞겠죠. 더 이상 떨어지면은 내가 느끼는 저항이 가슴이 아니라 조금 전에 있는 염증으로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범위를 넘어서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죠.
호흡은 어떻게 컨트롤하는
어, 호흡 컨트롤은 지금 당장에는 생각할 포지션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호흡을 생각하다 보면은 저항을 잃고 속도에 대한 개념 자체가 리듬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호흡을 당장에 한다라기보다는 우리는 사람은 장기량이라는 게 의해서 호흡만 내뱉기만 하더라도 들어 마시는 건 쉬워져요. 그러니까 사람 지금 한번 내뱉어보세요. 계속 내뱉기만 해도 사람은 내뱉는 순간에 장기량이라는 호흡법에 의해서 호흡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뱉는 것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들어 마시는 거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음. 보시고 쑥 올려서 팔꿈치 벌리고, 자, 팔꿈치 살짝만 굽히고 내려가면서 신장성. 자, 꼭 하나 다 올리면 안 돼요. 가동에서 왜 다 올리지 말라고 하면 우리는 신장성 포커스지 단축성 포커스가 아니에요. 수축의 단축성은 모으는 거고 플라이에서 신장성은 벌리는 거예요. 그냥 벌리는 거에만 포커스를 가져라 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완전히 다 풀 가동으로 하는 단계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꼭.
계속 그냥 인위적인 자기 인지적으로 그냥 생각을 하고 눌러줘야 되네요. 어깨를.
그렇죠. 그거 되게 어렵지만 할 수 있어요. 예. 인지되어 있는 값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중에는 스스로의 저항이
얼굴이 불날라
지금도 당길 때 계속 많았는데 내려갈 때 오히려 보충제 하셔가지고 속도를 감속시키면 여기서 살짝 내려.
이런 건 처음이에요.
힘 빼시고 그립만 꽉 잡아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팔꿈치 바깥으로 돌려주세요.
뒤꿈치가
그렇지. 그 상태에서 어깨 눌러주고, 오케이.
네, 팔꿈치 다 올리고, 오케이.
벌리세요. 요까지만 스톱. 자, 그 상태에서 반복 왔다 갔다 내려가지 마시고 하나, 그렇죠. 반복 왔다, 둘, 셋.
그
어. 여자분들 바깥쪽 한번 손 대보세요.